그루폰은 지금 생긴 지 2년밖에 안 된 회사입니다. 2008년 11월 달에 만들어진 회사인데요. 지금 현재 이 회사의 시장 가치는 7조 원, 7조. 요 일전에 구글에서 7조 원에 인수하고 대결을 했었었는데 아마 여기서를 했는 했죠. 일단 구글에서 7조 원에 인수했다고 협상을 벌렸 사실. 그러면 2년 전에 프로그래머 한 명이 27살이가 시작한 그루폰이라는 회사가 일단은 시장 가치가 7조 원이 된 것은 사실 아니겠어요? 그죠? 7조 원. 구글이 7조 원을 준다고 그랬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러면 이 엄청난 일이 벌어졌느냐? 이것도 옛날 얘기고 하여튼 <laughs> 7조 원입니다. 이 사람의 아이디어는 뭐였냐 하면은 모든 쇼핑몰을 분석을 해보니까 전부 하드웨어를 파는 거더라. 하드웨어. 예를 들어서 뭐 옷을 판다라든지 빵을 판다라든지 책을 판다라든지 서비스를 파는 쇼핑몰들이 없더라. 서비스. 예를 들어서 뭐 극장이라든지 오페라라든지 무슨 뭐 운전 학원이라든지 뭐 미용실이라든지 뭐 이런 건 없더라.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서비스를 파는 쇼핑몰을 하는데 재미를 좀 붙이기 위해서 공동구매 형태로 가자. 그럼 가격이 싸질 거 아니냐. 싸질 거. 고객한테 확실하게 메리트를 주자. 그래서 얼마 정도 싸면 되겠는가? 50%, 50%, 50%, 50%. 그럼 50%를 싸게 해도 누가 그 공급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미장원, 헬스클럽 가가지고 이게 만약에 뭐를 하는데 100불짜리인데 50불에 좀 주세요. 그럼 누가 주겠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야? 내가 그러면 200명을 몰아다 줄 테니까 50% DC를 해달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200명이 확실히 오는 거 아니에요. 광고비도 낮겠다 해가지고 이걸 동의를 하는 거예요. 대개 서비스 업체들은 지역 기반이잖아요. 그죠? 뭐 호텔이라든지 미장원이라든지 헬스클럽이라든지. 그러니까 그 지역에 있는 사람을 200명을 몰아준다. 그럼 오케이. 그래가지고 그 대신 무조건 50%를 해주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200명이 될 때만 50%를 해준다. 그리고 200명이 돼야만이 그 할인 쿠폰을 다운로드 시켜준다. 이렇게 한 거예요. 200. 그러니까 어떤 딜을 붙인 거야. 프로모션 딜을. 그랬더니 사람들이 오, 이거 괜찮구나. 그런데 지금 보니까 150명이 온 거야. 150명. 야, 50명이 모자라구나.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나도 저거 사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자기 트위터나 페이스북에 때리는 거야. 야, 지금 괜찮은 딜이 있는데 우리 같이 하자. 그래가지고 고객이 고객을 몰고 오는 거야. 고객. 이게 대박이 터진 거예요. 대박이 터진 거예요.
이게 뭐 난리가 벌어진 겁니다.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뭐 이렇게 잘 될지 몰랐는데 뭐 이게 막 불붙기 시작해갖고 뭐 막 사람들이 막 줄 서고 대박이 나니까 처음에 9개 도시에서 시작했는데 뭐 50개 도시, 100개 도시, 미국을 다 쓸고 유럽으로 그 일본까지 진출을 하고 그래갖고 이 모델이 구글 이후로 가장 성공한 비즈니스 모델로 지금 평가를 받습니다. 이게 아주 간단한 거예요. 쿠폰 참여 업체를 지역 베이스로 모아서 로스앤젤레스, 샌디에고 뭐 쫙 하면서 one day one deal 50% discount. 그죠? 그리고 어느 명수를 정해놓고 그만큼이 됐을 때만 성사가 되는 약간의 그 deal 개념을 첨가한 거죠. 그랬더니 이거를 보고 어떻게 돼요? 자기 SNS 사이트들을 활용을 해서 트위터나 페이스북에 올려가지고 사람을 모아오는 거예요. 모아와. 굉장히 간단하죠? 옛날에 우리 공동구매도 있었고, 그죠? 쿠폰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거를 절묘하게 <laughs> 결합을 해갖고 서비스 상품과 고객이 좋아할 만한 상품을 내서 확실하게 메리트를 주니까 어떻게 돼요? 자기만 특별하게 혜택을 받은 걸로 생각을 하고 사람들이 모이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personal media를 동원을 해서 사람을 모아오는, 그렇게 됨으로써 이게 대박이 터진 겁니다. 자, 이 친구들이 성공한 거, 딱 이 친구가 시작해서 3개월 될 때 흑자가 났어요. 흑자가. 27살짜리 프로그래머가 그때 미국의 그 폭스TV에서 인터뷰한 내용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n this time of recession, many businesses are doing their best to get people out of their homes and into their stores.
Our next guest is offering a helping hand through a concept that helps retailers reach large groups of customers all at once, kind of tweeting for advertisers. Joining us now to tell us about crowdsourcing is Andrew Mason. He is the CEO of Groupon.com. And God, I got to tell you, you look like you're young enough to be in high school, but you've developed this extraordinary concept. Tell us how it works.
Thank you. So Groupon is a new kind of local shopping website. Every day we feature one deal on something to do in a city. We're in 10 cities now. We'll be in about 30 by the end of the year. And the deal could be on a restaurant, it could be on a spa or a salon or all kinds of activities and events. And we offer it at previously unfathomable savings, so 50%, 60%, 70% off some of these things. And the way we do it is through this.
How do you make your money? Tell me, are you in? How do you make your money? We're very interested when you've got a gutsy company like yours. Is it just sort of wiggling out there in the ether, or are you making money here?
We are making money. So the way that it works is that is through group buying, which is where the name group.